제가 오늘 또 스테이를 위해서 뭔가 알려주고 싶은, 뭔가 도움을 주고 싶은 팁! 팬 피처링, 랩 피처링 할 때 어렵지만 좀 더 잘 따라할 수 있게끔 박수를 치면서 팬 피처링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스테이가 진짜 되게 어려워했던 팬 피처링 기억이 나요. 부작용에 정말 어렵죠. 이게 왜 어려울까를 제가 생각해봤어요. 박자가 이렇게 됩니다. 그냥 툭 건드리고 지나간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왜 내 반응도 달라질까? 이렇게 돼요. 박수를 치는 동안에, 이 박자 동안에, 정박 동안에 그 사이에 들어가는 글자 수가 정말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스테이가 따라하기 힘들었던 거예요. 이렇게 박수 치다 보면 갱이 이게 떨어졌을 때 나와요. 그게 엇박이죠. 정박이 아니죠. 갱, 툭이 정박입니다. 갱, 툭 건드리고 지나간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왜 내 반응도 달라질까? 이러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박수 치는 그게 있잖아요. 이 박자를 들으면서 박수를 쳐보세요. 그리고 그 박수가 들어맞는 곳에 체크를 해봐요. 이제 그거를 보면서 박수를 그때 맞춰서 치면서 무반주로 할 때도 그렇게 연습을 하면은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도움이 됐나요? 한번 제가 체크하라는 곳에 체크 해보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러면은 박수를 치면서 그걸 익히는 거예요. 그 박자를. 그러면 정말 여러분, 이게 또 제 랩뿐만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거를 이해하고 박자를 이해하고 뭔가 따라하고 하다 보면은 어떤 노래든 어떤 랩이든 되게 하기 쉬워질 거예요. 힙합에는 boom bap, 뭐 trap 이런 게 있는데 BPM의 차이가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악기 소스들 그리고 거기에 짜여지는 그런 여러 가지 랩들이나 이런 게 되게 다르거든요. trap 비트냐 boom bap 비트냐 뭐 그런 것들에 따라서 정말 다른데 boom bap으로는 쿵, 짝, 쿵, 짝 이게 정말 딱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리듬 타기가 정말 쉬워요. 이렇게 보통 BPM이 한 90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리듬 타기가 정말 쉬워져요. 근데 trap은 정말 느려요. BPM이 60, 70 이렇게 돼요. 그 대신에 정말 이 쿵짝의 길이가 정말 길겠죠. 보통 이렇게 땄으면은 trap은 승전가 같은 곡이 대표적인 trap 곡이에요. 리듬 타기가 살짝 힘들 때가 있어요. 뭐 미로 같은 거를 들으시면은 다 같이 뛰놀 수 있는 그 리듬이 딱 있거든요. 근데 승전가는 리듬 타기 힘든 그런 리듬이에요. 그래서 Listen to this 승전가 하고서 뭔가 어떻게 응원봉을 흔들고 싶은데 그게 되게 안 맞는단 말이에요. 뭔가 응원봉을 흔들 만한 그 리듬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trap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BPM의 그 승전가라는 그 노래는 trap이라고 하는 장르입니다. 미로 랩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미로 랩도 아까처럼 부작용처럼 한번 박수를 치면서 일단 해볼까요?
독 더 똑 벗어 어디 한번 깔아봐라. 결국에는 살아남아 나는 알아. 함정 따위 깔아봤자 난 더 세게 밟아. 답은 알아 뭐든 까고 보면 돼. 와, 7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가봅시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독 더 똑 벗어 어디 한번 깔아봐라. 결국에는 살아남아 나는 알아. 함정 따위 깔아봤자 난 더 세게 밟아. 답은 알아 뭐든 까고 보면 돼. 이거 설명할 수가 없어. 이거는 스테이 설명하기가 정말 어렵네. <laughs> 너무 어려운데? 이게 잠시만. 보통은 이거 만약에 여기에 라임이 첫 글자가 시작을 했으면은 그 다음 라임도 여기에 첫 글자가 시작을 하고 여기에 두 번째 글자가 시작했으면 다음 라임이 이 두 번째 글자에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미로 랩에서 정말 어려운 게 독독 벗어 어디 한번 깔아봐라. 결국에는 살아남아 나는 알아. 함정 따위 깔아. 와, 이게 어쨌든 미로 랩이 정말 어려운 거는 이 라임의 위치가 일정하지 않아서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 한마디에서 그 라임이 이렇게 됐는데 두 번째 마디에서는 그 라임 그대로 갔지만 또 다른 라임이 나오고 또 다른 라임이 나오고 박자가 뒤죽박죽인데 라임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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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랩인 거죠. 되게 많은 곳곳에 숨어있는 라임이 있는 그 랩을 한번 찾아보자면,
시퍼런 하늘 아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앞으로 많은 거친 모래바람 타고 날아오는 먹이 사냥하는 고래. 그렇다고 먹을 줄 수는 없어. 나는 원래 그래.
시퍼런 하늘 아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앞을 막는 거친 모래바람 타고 날아오는 먹이 사냥하는 고래 그렇다고 먹을 줄 수는 없어 나는 원래 그래. 이런 라임이 있거든요. 이 라임이 있는데 거기에 추가가 돼 있어요. 어디에 추가가 돼 있냐? 지금 중간중간에 라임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액센트가 시파란 하늘 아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앞을 막는 거친 모래바람 타고 날아오는 먹이 사냥하는 고래 그렇다고 먹을 줄 수는 없어 나는 원래 그래. 이렇게 되게 그 액센트를 주기가 편해져요. 이게 라임들이 중간중간에 있고 이런 라임들도 있고 끝에 이제 있는 라임들이 있어요. 시퍼런 하늘 아래 붉게 타는 우리 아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붉게 타는 우리 노래 앞을 막는 거친 모래바람 타고 날아오는 먹이 사냥하는 고래 그렇다고 먹일 줄 수는 없어 나는 원래 그래. 이렇게 라임이 앞에서도 다른 글자들로 라임이 있지만 끝에까지 라임을 맞추다 보니까 되게 현란한 랩처럼 들리게 돼요. 잠깐의 고요에 이 랩 라임을 찾아보면은 두 가지 라임 맞췄다고 생각하면 7개 7개에서 14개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세보니까 그 네 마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정말 뭔가 임팩트 있는 강렬한 랩이 나오게 되죠. 또 뭐 궁금한 거 있어요? 랩 어디 랩 이런 거 좀 체크해 주세요. 어디 봐주세요. 뭐 이런 거 있어요? 또 발성 수업! 내가 그 얘기 하려 했는데 딱 통했다. 발성 수업 해주세요.